아, 네, 반갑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 <laughs> 질문들 수준이 아주 높습니다. 우선은 그게 역사가 역사로만 그치는 게 아니고 지금 현재 현실의 국제 정세에 영향을 미치기 때문에 사실은 이게 더 심각하게 바라봐야 돼요. 그래서 사실은 이제 현재 어떻게 대처할 것인가, 그 다음에 또 과거의 역사에 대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, 이렇게 두 가지 시각을 가지고 바라보는 게 저는 바람직하다고 생각해요. 그런데 이제 우선은 우리가 우리의 역사에 대해서, 우리 자신에 대해서 연구를 하는 사람 숫자가 일본이나 중국에 비해서 굉장히 적은 걸로 알고 있어요. 예? <laughs> 예, 예. 안철수의 힘은 이제 제가 쓴 책이 아니고 강준만 교수님 쓴 책이고요. <laughs> 제가 쓴 책은 이제 안철수의 생각, 그 책인데, 윌리엄 깁슨 말씀을 드렸죠. 제가 사실 SF 소설 굉장히 좋아해요. 씨앗인 것 같아요. 미래의 씨앗들이 다 사라져서 없어져 버리면 우리는 그것과는 전혀 다른 미래의 세상에 살게 되죠. 그러니까 정말로 이 미래라는 건 지금 현재 흩어져 있는 여러 가지 그것들을 우리가 잘 가꾸고 키우면 그게 진짜 우리 모두의 일부분의 사람들의 미래가 아니고 우리 모두의 미래가 될 수 있겠다는 생각이고.